안녕하세요. CWI Part A 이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사 장 용접기호 내용 보실 거고요. 그리고 영상 수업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구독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구독자가 이제 천 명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한 이백 명 조금 더 남았네요. 그래서 천 명 시작되면은, 어, 수익도 나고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어서 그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제 사 다시 육십칠 페이지까지 했고 오늘은 사 다시 육십팔 페이지 이 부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A 보시면은 square groove weld with no root opening이니까 root gap이 없다는 거죠. Root opening, root gap, root spacing 전부 똑같은 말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plate 두 개 맞대 놓고 여기에 제로라고 써 있죠. Root gap이 root opening이 제로라는 뜻입니다. 없다는 뜻이고요. 가로치고 이렇게 분수로 써 있으니까 얘는 이제 용접부의 사이즈가 십육분의 삼 인치라는 소리죠. 그래서 용접을 이렇게 무게선으로 얘의 사이즈가 이제 십육분의 삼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einforcement 제거하고요. 치지 않고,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으니까 여기도 십육분의 삼 인치 이렇게 용접을 하시면 되겠고, 어, 주의하셔야 되는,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요 square groove 요거를 하면은 용접부 형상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요 십을 보시면은 이번에는 용접부가 멤버가 여기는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가겠지만 이번에는 일 번, 이 번, 그래서 화살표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용접 하나 하고 여기 용접 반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용접 기호 보시면은 reference line 위쪽으로 square groove가 있고 아래쪽으로 V groove가 있습니다. V groove가 있어 갖고 그러면은 여기 꺾여 있긴 하지만 꺾여 있으면 반대로 되는데, 이 그림을 보시면은 개선을 치는 부분이 화살표 방향이에요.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는 거 그대로 개선을 이렇게 치시면 되겠고, 그리고 반대쪽이 I groove, square groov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Root opening이 R이니까 여기 R만큼 띄워주고, 그리고 용접부의 사이즈는 이투만큼, 그래서 용접부 사이즈 여기가 이투만큼, 그리고 요 개선 친 데는 용접부 사이즈가 이원만큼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의 원만큼 이렇게 용접부 사이즈가 나오겠습니다. 요게 arrow side bevel groove weld with root opening 이렇게 나와 있고, C를 보시면은 더블 V groove weld with root opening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reference line 있고 똑같이 아래 위로 V 개선 이렇게 쳤는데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개선 치고 이렇게 개선 치면 되겠죠. 요 그림처럼요. 그 다음에 이원 화살표 방향이니까 이 부분이 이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원이 여기 용접부에 reinforcement 제거하고 요 정도가 이원이 되겠고, 이투는 이투는 요만큼 아랫부분이요. 요렇게 친데 reinforcement 제거하고 여기가 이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figure 사 점 구십은 specification of groove weld size only, weld size only 이렇게 내용, 보여준 내용이었고, 이번에는 요 그림 보시면은 이제 fillet이 나오죠. Fillet 모양이 나오는데 사 점 구일, figure 사 점 구일은 combined groove and fillet weld니까 groove인데 groove랑 fillet이 섞여 있다는 뜻이죠. Groove란 뜻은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개선을 치는 거예요. 근데 얘는 square groove네요. 그러니까 개선이 거의 없는 거죠. 그리고 root opening 같은 경우는 표시는 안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사이즈고 팔분의 삼이 용접부의 사이즈 얼마나 파고드는지 그 부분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거 사분의 일 인치 그리고 팔분의 삼 인치는 둘 다 사이즈를 의미하긴 하는데, 얘는 penetration, 얘는 각장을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각장은 요 삼각형 치고 여기의 거리 그리고 여기의 거리가 각장이죠. Leg length예요. 그래서 사분의 일 인치만큼 사분의 일 인치만큼 해서 여기도 사분의 일, 여기도 사분의 일이 나오면 되겠고요. 그리고 팔분의 삼은 penetration을 얼마나 하는지 용접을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큼 파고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선 쭉 내리고, 그리고 요 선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팔분의 삼 얼마나 파고들었는지, 그리고 위아래 숫자가 똑같죠. 이쪽도 똑같이 적용하면 되고 이쪽도 똑같이 적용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여기를 가리키면서 여기를 설명했는데, 여기가 여기는 화살표 반대 방향인데 제가 화살표 방향을 설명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부분이 쇼 해서 이쪽이 되겠죠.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고요. 요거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 질문이 있다고 하셔서 음, 질문해 주시면은 질문을 어, 제가 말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질문하실 때까지 다음 그림을 보면 Figure 사 점 구일에서 B요, 이 부분 보시면은 표가 요 기호가 복잡하긴 한데, 아, 지금 방송 들으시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요 하얀 깃발, 요 하얀 깃발을 물어보셨네요. 요 하얀 깃발이 요렇게 생긴 거는요, fillet weld예요. 요 fillet weld 요렇게 요렇게 하고 기호가 그냥 요렇게 돼 있을 뿐이지, 저희가 보통 fillet weld를 하면은 요거를 의미하신 거네요. Fillet weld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였다가 뭐 요렇게 해서 여기 삼 인치, 그리고 length는 십에 십 밀리미터에 삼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에 피치가 뭐 이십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얘도 fillet이고 그리고 얘도 fillet이에요. 얘는 그냥 기호를 세로로 했을, 만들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것도 fillet weld입니다. 근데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뭐죠? 여기 나와 있죠. Groove and fillet weld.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왔다. 그러면 얘 보시면은 그냥 fillet weld인데 보기에 fillet weld랑 그리고 groove and fillet weld가 있었다. 그러면은 요거를 선택을 하는 게 맞겠죠. 근데 groove가 없고 그냥 fillet만 있었다. 그러면은 그냥 fillet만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를 보면은 B는 상당히 복잡해요. 숫자가 여러 개 써 있는데 뭐만 다르냐? 여기에서 한 개 더 있죠. 얘가 하나 생겼어요. 그럼 얘가 뭔지 보죠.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fillet 아래 위로 둘 다 fillet weld가 있는데 여기에 개선을 칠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아랫부분, 아랫부분부터 보시면은 얘가 화살표 reference line 아래에 있으니까 화살표 방향이니까 얘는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기가 되냐? 일단 fillet weld라는 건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fillet weld를 만들라고 하는데 실제로 개선은 요만큼 쳐놓고 용접을 하다 보면 더 파고들잖아요. 용접열에 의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fillet weld가 생긴 거고 대신에 fillet weld에서 groove를 쳐버린 거죠. 이렇게 V자로요.
groove를 쳤는데 요때 요거는 뭐 파고드는 거 십육분의 구 인치는 어디냐? 여기서 용접을 여기서 시작했고 그리고 여기까지 갔죠. 여기서 뚝 잘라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십육분의 구 인치가 요 멤버 요 선부터 파고든 데까지 거기가 십육분의 구 인치고요. 그리고 얘는 요 삼각형 아래에 있는 얘요. 사이즈죠. 각장 leg length요. 팔분의 삼 인치. 그래서 여기 삼각형 요렇게 생길 테니까 여기도 팔분의 삼 인치, 여기도 팔분의 삼 인치에서 팔분의 삼이 여기 이렇게 쓰인 거고요. 그래서 여기를 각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사분의 일 인치는 무엇일까요? 사분의 일 인치는 이제 root gap, root opening, root spacing 이런 게 되겠죠. 여기서 root spacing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 요렇게 삼각형 그렸을 때 요 부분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사분의 일 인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사분의 일, root gap, root opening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위에는 숫자가 똑같습니다. 위아래 똑같으니까 여기도 반대편도 똑같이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사 점 구이 보시면은 figure 사 점 구이는 Complete Joint Penetration with Joint Geometry Optional 이렇게 했는데요. Optional이라고 붙었어요. 그리고 Complete Joint Penetration이요. 요게 씨제이피, 씨제이피를 의미하거든요. 여기 씨제이피라고 써있죠. Complete Joint Penetration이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Full Penetration을 의미해요. 그래서 Full Penetration은 이런 식으로 멤버 일 번, 이 번이 두 개 다 이렇게 녹아버리는 그런 현상을 Full Penetration, Complete Joint Penetration이라고 하고요. A부터 보시면은 여기에 요 멤버 일 번, 멤버 이 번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씨제이피를 하세요. 요걸 tail이라고 하죠. 여기다 표시를 약자로 씨제이피, Complete Joint Penetration. 요거 약자, 그리고 완벽한 용어 씨제이피는 Complete Joint Penetration을 의미한다. 요 약자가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피제이피는 Partial Joint Penetration이고요. 그래서 이때는 용접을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렇게 용접을 한다. 그리고 여기에서 씨제이피는 멤버 일 번, 멤버 이 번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 전체를 이렇게 녹이진 않고 여기만 멤버 일 번이랑 이 번 이렇게 두 개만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 용접을 했죠. 얘도 Complete Joint Penetration 해서 씨제이피가 되겠습니다. 요 씨제이피 사항들 보시면 되겠고, 음, 다음에 사 점 구삼, figure 사 점 구삼에 partial joint penetration이 나와요. 그리고 joint geometry optional. 그래서 여기는 tail에 여기다가 피제이피라고 쓰진 않고 그냥 요 멤버의 두께, 요 모재의 두께가 일과 사분의 일 인치래요. 그러면은 얘는 어 사분의 일 인치가 영 점 이오니까요. 일 점 이오가 되겠죠. 모재의 총 두께는 일 점 이오 인치가 되는데 여기는 이분의 일 인치, 요 reference line 있고 아래 거 이분의 일 인치 용접하고 화살표 방향 여기 이분의 일 인치 용접하고 그 반대편도 이분의 일 인치 이렇게 용접하라고 했는데 이분의 일은 영 점 오잖아요. 영 점 오니까 penetration이 영 점 오 되게 용접하라고 하니까 모재를 일, 전체가 일 점 이오인데 어, 영 점 오, 영 점 오 하면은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길이가 사분의 일 인치만큼 남게 되겠죠. 여기는 영 점 오 인치, 여기도 영 점 오 인치. 그러면은 얘는 두 멤버가 완벽하게 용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제 피제이피, Partial Joint Penetration이라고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으면은 아래쪽이니까 화살표 방향만 용접하라죠. 이때 모재 두께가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지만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사분의 삼 인치라고 모재 두께가 나와 있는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은 영 점 오 인치잖아요. 그리고 사분의 삼은 사분의 삼이 소수를 고치면은 삼 나누기 사 하면 되죠. 얘는 영 점 칠오네요. 영 점 칠오니까 모재가 용접부 파고드는 것보다 더 두껍죠. 그래서 얘도 요거 요만큼만 용접을 했으니까 얘도 partial joint penetration이 되고요. 여기는 멤버 일 번, 이 번 돼 있으니까 용접을 여기 하나하고 여기 하나를 하나라는 뜻인데 요 아래쪽에 있는 게 화살표 방향, 위에 쪽에 있는 게 화살표 반대 방향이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둘 다 이런 식으로 T-joint니까 용접을 하면 어, fillet 정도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때 파고드는 게 여기 요 멤버에서부터 여기 용접부 끝단까지가 이분의 일 인치, 마찬가지로 여기도 요 멤버 끝에서 여기까지 이분의 일 인치 이렇게 되고, 그때 모재의 두께는 위쪽 일 번 멤버의 두께는 일과 일분의 팔 인치니까 얘도 일 플러스 팔분의 일 인치만큼 더 있는 거죠. 즉 여기가 팔분의 일 인치라는 거죠. 그래서 얘도 완벽하게 녹지 않았기 때문에 얘도 피제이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 멤버 일 번, 멤버 이 번이죠. 그러면은 용접을 할 수 있는 데가 여기 하나, 여기일 텐데 얘는 지금 아래쪽에 있으니까 화살표 방향 여기만 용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인치 요만큼 했고 여기는 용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얘도 partial joint penetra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new flare groove 나온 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여기 표시를 해놓고 어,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좋아요도 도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천 명 만들어 갖고 실시간도 하고 어, 수익도 나고 도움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